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어, 알려드릴 제품은 갈바닉을 통한 두피 케어입니다. 어, 여기 있는 세럼 에이지락 뉴트리올 Intensive Scalp and Hair Serum, 엄청 이름이 길죠? 이, 이 헤어, 헤어 세럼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부터 두피 케어를 해보겠는데요. 우선 어, 머리를 감고 난 다음에 이렇게 촉촉해져 있는 상태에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. 세럼을 제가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뿌려주시고 이렇게 적당히 나누어서 뿌려주시고 난 다음에 우리 두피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살짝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갈바닉을 채널을 오 번에 맞추시는 거예요. 이렇게 채널 오 번에 맞추셔서 두피에 갖다 대면 소리가 나죠? 이제부터 하시면 됩니다. 방향은 이렇게 밑에서 위로, 밑에서 위로, 정수리를, 가운데 정수리를 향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이 분 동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어, 원래는 이 이 분으로 양쪽을 해야, 해야 하는데 제가 오늘은 한쪽만 하는 걸 보여드렸거든요. 왜냐하면 이 두피만 케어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이쪽 얼굴하고 이쪽 얼굴의 모양이 약간 다르죠. 하루 이 분 관리로 두피도 건강하게 할 수 있고 페이스 라인도 이쁘게 관리할 수 있는 뉴스킨 갈바닉 두피 케어 어때요? 같이 한번 해보시겠어요?